성능, 보안, 그다음에 이제 자율운영, 편의성 다 알겠는데 또 이거 말고 이제 사장님들이나 씨에프는 이거 말고 되게 또 중요한 게 있잖아요.
네. 편의성. 네.
가성비.
네네네.
<laughs> 가성비는 어떨까요?
네.
네.
네, 일단 기본적으로 가성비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 실제로 클라우드를 쓰시다 보면 고려해야 될 요소들이 되게 많이 있으시거든요.
음. 음.
예를 들면은 migration 비용.
네네. 음.
상당히 그게 사실은 이제 시스템의 데이터 모델을 바꾸거나 하게 되면 그것을 완전히 거의 새로 개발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migration이 별도의 프로젝트가 되거든요.
네. 음.
근데 저 이미 오라클 디비를 쓰고 계신 분들은 전혀 뭐 애플리케이션이나 데이터 모델 변화 없이 그대로 올리시면 되거든요.
네네. 아. 네. 어.
저희가 예, 그렇기 때문에 네,
그러면 migration은 그 사이클이 뭐 다른 데이터 센터로 가는 거에 비하면 굉장히 획기적으로 줄어드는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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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를 바꾸게 되면, 그러니까 그게 on-premise와 클라우드가 동일한 데이터베이스면 모델이나 애플리케이션을 바꿀 필요가 없거든요.
어. 네. 음. 음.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기존 오라클 디비를 쓰시던 고객분들이 저희 오라클 클라우드 센터를 쓰시게 되면 데이터 모델 바꾸실 필요 없고요.
음. 네. 음.
동일한 데이터베이스입니다. 다만 그것이 on-premise에서 운영되냐 클라우드에서 운영되냐 뿐인 거지 실제 모델, 모델과 버전 다 동일하기 때문에 변경 없이 그대로 올리실 수 있는데, 다만 검증은 필요하시죠.
네네. 음.
정말 제대로 돌아가는지 검증은 필요하시겠지만 그것을 거의 아주 뭐 최소의 비용으로 운영하실 수가 있고요.
네네. 음. 네.
네, 그 다음에 또 타 클라우드 경쟁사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데이터를 집어넣을 수는 있지만 뺄 때는 돈을 지불해야 되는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음. 음. 아, 네네네.
이게 저희가 이제 히든 코스트, 숨겨진 비용이라고 하는데요. 저희는 그런 게 없습니다.
음. 어.
그래서 십 테라까지는 무료고요. 그러니까 예, 십 테라 이후부터는 예, 네, 빼낼 때.
네. 빼내는 거를? 네. 음.
예, 근데 경쟁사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을 그 size limit 없이 다 돈을 받거든요.
음. 네.
그래서 데이터를 집어넣고 쓸 때는 무료지만 그 데이터를 제가 클라우드 센터를 옮기고 싶어서 타 클라우드로 옮기고 싶어서 그 데이터를 빼낼 때는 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어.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저희 오라클은 십 테라까지는 무료고 그 이후부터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제공을 해드릴 거거든요.
네. 어. 어. 음. 그, 그 비용이 지금 빼내는 비용이, 데이터 빼내는 비용이 굉장히 그 부담이 되는 정도의 큰 비용인가?
네. 네, 실제로 엄청나게 부담이 되는, 데이터가 크면 클수록 부담이 되고요.
어. 어떻게 그것도 lock-in이네요. 어떻게 보면 그것도.
일종의 lock-in이라고 볼 수 있죠.
어, 네.
그래서 예를 들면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좀 압축을 해서 저희가 압축된 형태로 어, 데이터베이스를 옮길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저희가 좀 컨설팅 해드릴 좀 예정으로 있고요.
음. 음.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결과 말씀 주신 것처럼 그게 바로 lock-in입니다.
음.
특히 lock-in이 그런 부분도 lock-in이지만 그 벤더사만이 제공하는 에이피아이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 되면 또 이제 다른 클라우드를 쓰게 되면 또 재개발해야 되거든요.
음. 음.
프로그램 자체를.
네네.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lock-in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저희 오라클 데이터 센터는 애플리케이션 레벨에서 전부 오픈 소스를 지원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모든 걸 오픈 소스, 오픈 표준만을 지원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저희만 제공하는 별도의 애플리케이션 개발 방법이 없고요.
네네. 음. 네.
전부 그 알고 계신 오픈 소스, 그다음에 오픈 표준들을 다 제공하기 때문에 초기부터 아예 vendor lock-in이 없는 그러한 구조로 어, 프로그램을 개발하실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립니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현재 이 방송을 보고 있는 회사들 중에서 많은 회사들이 지금 오라클을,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쓰고 있지 않습니까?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그런 회사들이 이제 아, 그래도 클라우드로 완전히 가지 않더라도 하이브리드로 가야겠다 한다면, 그럴 때 지금 그 전문의 말씀하신 그런 hidden cost도 있고 그런 것들을 이제 어쨌든 간에 상담을 받으면 이제 클라우드 비용에다가 플러스 그런 이런 다른 것까지 다 포함해 가지고 얼마의 비용이 A안 B안에 딱 나올 수가 있겠네요.
네. 네네. 음. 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비교가 가능하겠네요.
예, 그래서 cost emulator가 다 있고요.
음, 음,
그걸 통해서 실질적으로 실제 비용들을 다 이렇게 사전에 어, 검토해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저희도 있고요.
네네.
아마 경쟁사도 있을 텐데, 그거는 이제 그 vendor사에게 그 부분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요청하셔서 상대적으로 어, 서로의 견적을 받아보시면 그걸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네네. 네.